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주님, 질병과 불편한 건강의 치유와 회복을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하나님의 치유를 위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구원을 허락하신 주님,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주님께 경배하오니 온 몸을 강건하게 하옵시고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옵소서. 믿음이 강하여지고 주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오늘도 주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으로 온 식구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471장 함께 찬양드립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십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현대인의 성경 번역으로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주님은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약속을 지키는데 더디신 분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오래 참으셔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아멘. 봉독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폴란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단지 유대인이라는 이유 하나로 이곳에 갇혀 나치에 의해 가스실의 연기로 무참히 학살당했습니다. 당시 유럽에 살고 있던 약 1100여만 명의 유대인들 가운데 절반이 넘는 600여만 명의 유대인들이 학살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이들의 죽음을 추모하며 인간의 잔혹함을 반성하게 하는 기념관들이 있는데 그중 홀로코스트 기념관에 가보면 그들이 얼마나 참담하고 참혹하게 죽어갔는지 여실히 볼 수 있습니다. 홀로코스트 기념관의 한 곳에는 그들이 갇혀있던 지하실 벽에 글귀가 고스란히 남겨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글귀는 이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믿고 있다. 그런데 그분의 도착이 단지 조금 늦어지고 있을 뿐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의 의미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데 다만 그 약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더디게 응답되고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직 돌이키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주고 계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왜 이렇게 더디어? 기도를 했는데 왜 이렇게 응답이 없어? 하나님께서는 좀 이루시면 안 되나? 내 기도를 안 들으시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래 참으신다는 거죠. 여기에 너희는 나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 그리고 주를 믿지 아니하는 많은 사람들까지도 모두 포함되는 겁니다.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다. 현대인의 성경에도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약속을 지키는데 더디신 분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데 더디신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오래 참으셔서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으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래 참으신다. 오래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또 더디 가시는 분이 아니라 뭔가 다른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런 표현보다는 참으신다. 왜 참냐? 여러분 어떨 때 참습니까? 내가 화를 내야 되는데 분노를 내야 되는데 이걸 억누르고 있는 게 참는 거 아닌가요? 뭔가 표현해야 되는 거를 그 표현을 안 하는 게 참는 거 아닌가요? 맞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참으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표현하면 안 되니까 왜? 그것이 표현되면 우리들에게는 막대한 피해가 임하게 됩니다. 그 피해가 뭡니까? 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있는 것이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 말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원포인트 그 목적이 뭐냐? 한 가지의 그 계획하심은 한 영혼이라도 멸망의 길이 아니라 회개를 통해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당장 심판주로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종말이 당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참으시고 이루어질 것을 조금 더 미루시고 또 기도에 대해서도 당장 응답 주시는 것 속에서 우리는 뭔가 희열을 느끼고 만족함을 느낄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조금 미루셔서 우리로 하여금 더 기도에 성숙이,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기회를 조금 더 뒤로 미루고 계시다는 사실. 베드로는 그것을 통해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권면하며 믿음의 생활을 더 온전하게 성장, 성숙시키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모두 회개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모두 우리의 원수마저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그러므로 어려운 일 속에서 우리가 약속이 당장 성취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포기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하나님을 저버리는 일, 그것은 미련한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고 그 약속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 안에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의 나이 75세 때 아들을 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100세의 아들을 얻게 만듭니다. 25년 동안 그는 기다려야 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도 40이라는 나이에 성장했을 때 그는 도망가게 되었고, 그리고 40년 동안 그는 광야에서 준비되어지고, 하나님께서 80이 될 때 그를 다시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셔서 출애굽이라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만드셨습니다. 40년을 기다리게 만드셨어요. 아브라함은 25년이었고요. 우리는 몇 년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만큼 기도하고 있었습니까? 준비하고 있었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이런 말이 있죠. 자녀는, 자식은 내 맘대로 안 된다는 말이 있어요. 자식 농사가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말이죠. 제가 교육부 총무로 섬기고 있을 때 송파지방연합집회를 웨슬리 회심 기념성회로 우리가 잘 아는 목사님을 초대를 했습니다. 목사님, 이런 집회를 합니다. 오셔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이랬더니 흔쾌히 오셨어요. 그래서 3일 동안 집회를 하시면서 제가 교육부 총무니까 강사님과 저녁 식사도 하고 개인적으로 이제 차량으로 이동도 하고 하면서 말씀을 나누는데 그러시는 거예요. 저를 어려서부터도 좀 아시고 같은 지방에서도 제가 전도사를 했고 했기 때문에 아시는 분이라 저한테 아주 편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재용아 이러시는 거예요. 네. 이랬더니 자신이 목회와 삶 속에서 하나님 베풀어 주신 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김 목사 1000번제 꼭 해라, 자녀들 위해서. 하나님이 1000번제 한 번 할 때 이런 일을 자녀들에게 주셨고, 또 1000번제 한 번 더 할 때 이런 일을 주셨고, 그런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어요. 목사님, 그러지 않아도 올해 저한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저희들 아이들을 1000번제를 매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 잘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잘했다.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그거였어요.
자녀 동사가 내 맘대로 되지 않더라는 거죠. 그런데 1000번제를 통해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녀의 문제를 주님 앞에 두었더니 하나님이 그 길을 여시고 또 유학도 가고 공부도 잘 되고 공부뿐만 아니라 배우자 만나는 문제도 또 직업과 취업의 문제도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연결해서 나가시는지 자기는 그걸 알 수가 없대. 근데 기도할 때는 잘 몰랐다는 거죠. 기도할 때는 그 목사님도 힘들고 어렵고 야 이거 언제 이 일이 성취되는가 그랬는데 하나님은 분명히 그 일 속에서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저도 1000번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 저한테 그래 잘했다라고 하면서 칭찬해 주셨어요. 근데 저도 지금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 저희 아이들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제가 이 간증을 하면서 1000번제를 권유하고 같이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 기도하자고 한 분들 보면 정말 그 기도하는 순간에는, 기도하는 시간에는, 기도하는 그때는 너무 힘들어요. 아니 애가 이게 어떻게 될까? 이 아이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갈까? 근데 기도하는 가운데 그 길이 연결되고 또 연결되고 한 단계 더 올라가고 기도의 제목이 믿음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감사하고 그 가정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더디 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더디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너머에서 더 위대하고 더 놀랍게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바라보며 소망으로 기도하는 그리고 기다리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실망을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구원과 복을 주시기 위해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건강을 지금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전 같으면 이런 약이 없었어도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이 땅에서 일하게 하시고 교회를 위해 헌신하게 하시고 복음 전하게 하시고 또 강건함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시잖아요. 물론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린 아멘으로 가지만 그러나 그 삶 속에서 우리가 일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잖아요. 이런 복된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제목들 속에서 기대하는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때 기다리는 속에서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고 응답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놀라운 증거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기에 또한 기다리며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이 기대 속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성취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증거들이 병상에 있는 장로님과 또한 환우들과 아파하는 모든 우리 성도들 가운데 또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강건케 하시고 도우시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노인성 질환뿐만 아니라 암덩어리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관절에 힘이 생기고 근육에 능력이 역사되고 신경과 골절과 모든 곳에 하나님의 복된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또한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몸의 면역을 또한 우리 몸의 정신적 건강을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또한 기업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응답이 더딘 것 같지만 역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업을 step by step 이렇게 하나하나 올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함으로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복된 증거가 역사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우리가 내일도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준비할 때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역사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일날 또 예배를 통해 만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복된 증거가 모든 식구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